필라스 오브 이터니티 subreddit에 Fuck the Drowned Kingdom이란 제목의 post가 올라왔습니다. 옵시디언은 디엘씨에 열 개 포탈에 water 퍼즐을 넣는 스튜디오라면서요. 퍼즐이 싫다는 거죠. 그러자 필라스 subreddit 베스트 댓글로는 넌 분명 패스파인더 의인의 분노를 안 해본 게 분명하다고 말했습니다. 포스트 글쓴이는 응답하며 사실 해봤다며 데몬시티가 날 페파를 그만 두게 만들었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아마게는 난 순진하게도 그 소위 퍼즐들을 쉽게 풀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패스파인더 의인의 분노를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One hundred years. For one hundred years we have been plagued by this war. We fight, we sacrifice, we die.
근데 막상 해보니 일체의 단서가 없어 너무 해결하기 어렵거나 서구 사회에서 가장 자폐적 기질이 있는 사람만 해결할 수 있는 종류의 퍼즐이었습니다.
Before us, a host of monstrosities. Behind us, all of Golarion, our world. Their master, the Demon Lord Deskari, thinks he can break our spirit.
유일하게 어느 정도 말이 되는 퍼즐은, 즉 주변 어딘가에 힌트를 제공하는 퍼즐은 주둔지에서 볼 수 있는 첫 번째 퍼즐이었습니다.
He is mistaken. We did not yield when our cities burned, when our fortresses were turned to dust, and our comrades, our brothers and sisters in arms, valiantly met their deaths.
여전히 전체 장소에 걸쳐 있고 그 모든 단서를 기억할 방법이 없지만요. 그 소위 단서라는 걸 파악하려 한다고요? 행운을 빕니다. 그 후에도 그 퍼즐을 풀기 위해 전체 장소를 두 번 오가야 합니다.
We have suffered through many a plight, and now it is our turn to strike.
퍼즐의 구십 퍼센트가 단서가 하나도 없고 정상적인 사람은 도저히 알아낼 수 없거나 심지어 공략 스크린샷을 봐도 별반 도움이 되지 않는다면 퍼즐을 만든 사람들이 쓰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To arms, brothers and sisters! I declare that the Fifth Crusade has begun, and it is you who will lead us in this war. Duty calls to you. Prove your worth as a leader.
빡세게 데코레이션된 벽에 스프레이를 뿌리는 것은, 그것도 그런 방이 스물여섯 개가 있고 적이 없어도 이동하는데 이십 분은 걸리는 장소에 그렇게 해놓는 것은 도저히 단서를 남겼다고 볼 수 없습니다.
Hone your skills and abilities. Ready your best armor and weapons for battle. Mount your trusty war steed and charge forth, and we shall follow. This may be a daunting task, I know, but you need not fight alone.
만일 내가 다시 한번 패스파인더 의인의 분노를 하게 되면 난 화면에 네니오가 등장하는 순간 바로 배때기를 칼로 찔러버릴 거라네요.
Your faithful companions will stand by your side.
유저 제롤프는 난 의인의 분노를 천사의 길 중 칼을 찾아라 퍼즐에서 버렸다고 말했습니다.
They will protect you in battle, aid you with their counsel, share the burden of commanding the crusade.
여기서 quest를 완료하는 mechanic은 그 모든 삼십 perception 체크를 성공할 때까지 해당 지역을 문자 그대로 reloading하는 것뿐이라네요.
Accept their friendship and become their friend in turn, or possibly something more.
한편 옵시디언 디렉터 조시 소여가 최근 인터뷰에서 현재 스튜디오 내에 필라스 tactics 게임 아이디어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아직 만들어지고 있는 건 아닙니다. 소여는 tactics 게임은 내게 매우 흥미롭고 시장에서도 흥미로운 위치를 점유하고 있지만 유저층이 일반적으로 그다지 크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대신 작지만 매우 열정적인 유저층을 갖고 있고 그들은 그다지 훌륭하지 않은 작품까지 많은 작품을 플레이합니다. 그래도 고점이 그리 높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파이어 엠블렘 같은 대성공작도 있지만요. 어쨌든 스튜디오 내부에 자신만의 필라스 tactics 게임을 제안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누가 알겠냐네요. 언젠가는 만들어질 수도 있다면서요.
이 소식에 필라스 subreddit 많은 유저들이 그 게임을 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썬데이는 그거 꽤나 멋질 거라며 복잡한 지형 상호작용이 있는 대규모 전투를 위해 구축된 게임에서 내러티브의 강력한 힘이 어떻게 표출되는지 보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게임은 작은 전투를 스토리 이벤트로 내세울 수도 있고 전투 이벤트도 tactics 중심 게임이면 더 쉽게 구현할 수 있습니다. mechanic 체크가 플롯 이벤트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스토리 임팩트도 더 많이 보여줄 수 있다네요. 유저 프루트는 데드파이어 전투 시스템이 다신 빛을 보지 못하게 돼 슬프다고 말했습니다. 데드파이어가 날 실시간 정지 전투의 매력에 빠지게 했고 솔직히 전투 시스템의 정점이었다면서요. 유저 렉스는 나 역시 일반적으로 턴제파지만 내 생각에 데드파이어 시스템은 씨알피지의 정점이라고 말했습니다. 나 역시 슬프다네요. 한편 우리는 매스 이펙트 쓰리를 시작했습니다. 충격적인 오프닝을 선보이더군요. 살아있는 애가 있어.
Hey!
이건 마치 에어리언 투?
It's okay.
Everyone's dying.
Come here. I need to get you someplace safe. Take my hand.
You can't help me.
Shepard! In here.
저 애가 뭘 좀 아네. 셰퍼드의 손을 잡으면 어, 목숨이 안전하지 않다라는 걸. 똑똑한 아이로군.
I'll be back for you, and I'll bring every fleet I can.
아직도 소령이야? 셰퍼드 정도면 은하계 은락
Good luck.
You too, Shepard.
최고 별을 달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 한 열다섯 개 정도 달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소령이 아니라 은하계 최고 영웅인데. 근데 아직도 현역에서 뛰는 짬밥이라니. 셰퍼드 이 아이. 와우. 아이는 그래도 셔츠 타고 간다. 어! 어이씨! 야, 이놈들아! 아, 바이오 이 쓰레기 같은 놈들아. 아, 진짜. 아, 전작 마지막 미션부터 해서 난리도 아니네. 개 같은 놈들. 더러운 놈들.
지구 종말의 날이군요, 이거. 심판의 날이네, 심판의 날. 이쯤 되면. 어? 리아나? 야, 그래도 아직 생존자가 있네. 얘 동료들 중에. 아, 또 여기서 왜 이렇게 소리가 커. 유독. 기껏. 아, 리아라 아직, 어우, 한가닥 하는구만. 섀도우 브로커. 괜히 짱자리에 있는 게 아니야. 캬, 확인 사살까지.
Easy there, Lieutenant. She's with us.
Shepard, thank the goddess you're alive.
야, 순진한 학생이었다가
Liara.
I was worried when the reports came in.
가차없는 섀도우 브로커가 되었어.
They hit Earth hard. What if these are our last days and we spend them scurrying around trying to solve a problem we can't fix?
Come on, Liara.
I know.
진정해, 리아라.
I shouldn't think that way.
안드로메다 나왔어. 이게 끝이 아니야.
I don't know how you do it. You've always stayed focused even in the worst situations.
너희들의 운명은, 진짜 위협은 리퍼가 아니야. 니들의 최대 위협은 바이오웨어 자신이다. 니들의 생명력은 리퍼가 끝장내지 않았어. 안드로메다가, 안드로메다가 그 이후로 지금 몇 년째 매스 이펙트가 안 나는지 모르겠다. <laughs> 리퍼 따위는 사실 은하계에 별 위협도 안 됐어. 아니 근데 이렇게 마치 용과 같이 시리즈 계속 나오듯이 이렇게 훌륭한 포맷을 갖고 잘 진짜 꾸준히 작품만 내면 되는 포맷을 이미 다 마련해 놨는데 시스템도 이제 안정화된 것 같고 이 정도면 어느 정도 안드로메다와 앤썸 이연타로 거대한 삽질을 하고 십 년을 헤맸으니 과연 베일가드 이후로 바이오웨어가 돌아올 것인가. 안드로메다 게임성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 생각해요. 그게 문제인 거죠. 바이오웨어 게임을 사실 아 게임 플레이 다, 다 하는 얘기가 그거야. 안드로메다 어 전투는 제일 재밌어. 다 아무도 매스 이펙트를 떠올릴 때 안드로메다를 기억하지 않아요. 왜냐?
바이오 게임을 게임 플레이 때문에 그거 핵심으로 생각하고 하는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게임 플레이 보너스죠. 사실 바이오웨어 게임 하는 이유에 있어서. 그건 뭐 마치 이제 라스트 오브 어스 투도 옹호하는 쪽의 얘기는 늘 항상 그거잖아요. 라스트 오브 어스 투가 전투는 제일 재밌다. 그럼 뭐해? 그 게임의 핵심이 거기에 있지 않은데. 스토리나 캐릭터가 중요한 게임에 있어서는 그것이 중요하다. <laughs> 그것이 망하면 뒷받침해주는 요소가 좋다고 해서 딱히 그 평판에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반대 장르라면 또 얘기가 다르겠죠. 전투 때문에 하는 게임이면 스토리가 그냥 보조 받쳐주는 역할이겠지만, 근데 바이오웨어 게임은 전혀 그게 아니기 때문에 스토리와 캐릭터를 조지면 사실 팔 할 이상을 조진 거다. 쟤 뭐야? 살아있어? 와! 미친! 어? 갑자기 호승심이 드는데? 셰퍼드를 한번 겨뤄보자.
Let him go!
Orders?
얘 무슨 골렘 같아. No! 이 새끼가! 너 뒤졌어. 아니, 케이드 죽었어? 야, 그만 좀 죽어, 씨.
Grab that thing.
셰퍼드 옆에 아무도 안 남겠어, 이러다가.
Bring it with us.
Shepard, we got Reaper signatures in orbit.
아니, 그렇게 일탈해서 고생해서 세이브 로드까지 해서 살렸는데, 어지간해서 내가 로드도 안 하는데 로드까지 해서 살리는데 이렇게 역사 왜곡을. 사실 걔 살리려고 로드한 거 아닌데. 승자에 의한 역사 왜곡. 마치 케이든을 살리기 위해서 로드한 것처럼. 도시 돌아다니는 걸 더 간단하게 소략하게 해준 건가 이렇게? 야, 이 편도 사실 간소화될 만큼 간소화된 거였는데 이 탄도 뭐 완전 정말 진짜 미션 이어지는 미션 말고는 안 남았다 라는 평가가 절로 나오는 구조였는데 거기서 더, 더 깎아낼 여지가 있었다니.
Commander Shepard? Commander Hum-
음. 아유, 내 이놈들 이런 장면 좀 보여주지 마.
아, 이거 매스 이펙트 쓰리의 테마는 보니까 정서가 우리 셰퍼드의 트라우마 이런 건가 본데, 원, 투에서는 그냥 은하계 최고 죽방 이런 면만 부각되더니, 어? 왜 사람이 걸어 나오지?
Is there a particular topic you wish to discuss, Shepard?
어?
EDI.
이디.
Yes.
You're in Doctor Eva's body.
Not all of me, but I have control of it. It was not a seamless transition.
담배 피는 남자는 어떻게 하면 리퍼를 능가했을까 쪽방향으로 연구할 게 아니라 에이아이로 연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이디 점차 무서워지고 있어. 로봇 안에, 아니 기계 안에 있다가 이제는 아예 인간 형태로 옮겼어.
May I ask you the questions Jeff avoids? When there is time, will you answer them for me?
If you think it'll help, I'll do what I can.
Very well. I will keep you informed.
야, 이 전지전능한 에이아이도 아직 인간에 대해서 모르는 게 있구만. 자기, 자기의 대답을 회피하고 이러는 것에 대해서 되게 몹시 궁금해하네. 쟤랑 에디랑 진짜 로맨스 라인이 있으면 아, 재밌겠다. 아니면 설마 주인공하고 이디랑 <laughs> 로맨스가 있는 건 아니겠지. 그래, 그건 아니겠지. 근데 노르망디 호에 들어오니까 무척 쓸쓸하군요. 이 탄에서 함께했던 동료들은 다 어디가?